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저 비트코인도 이제 그 칠천만 원을 넘었죠. 칠천만 원을 넘고 뭐 칠천백만 원도 넘었어요. 자, 그러는 가운데 뭐 이더리움도 뭐 삼천팔백만 원 뭐 이렇게 넘어가고 있고, 솔라나도 십육만 원 근처, 그리고 에이다도 이제 팔백 원 근처까지 지금 거의 다 갔어요. 자, 그런 가운데 리플도 좀 올라가지고 뭐 칠백오십 원대 중반 그러네요. 자, 물론 뭐 좀 이따 또 가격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그 녹화하는 시점에서는 그래요. 자, 그런데 말이죠. 이제 그 이 상승률로 보면은 이제 이제 하루가 바뀌고 이렇게 또 새롭게 그날 몇 프로 올랐는지 이렇게 나오는 그런 게 있죠. 상승률로 보면은, 자, 오늘의 상승률로 보면은 이제 상승률이 다른 코인보다 이제 높은 편이에요. 한 사 퍼센트 가까이 올랐죠, 리플이요. 자, 그런데 이제 이러한 그 리플의 상승을 두고 또 어떤 그 얘기가 있냐면, 자, 보시면 리플이 이제 사 퍼센트 상승을 했다. 그런데 추가 랠리는 글쎄다. 리플 엑스알피의 데드 크로스가 발생했기 때문이다. 뭐 이런 제목으로 이제 기사가 있었어요. 자, 거래량이 이제 그 이십사 시간 전 대비 한 이십오 퍼센트가량 이제 급등을 했어요. 자, 거래량이 늘어나면은 이제 그 이게 중요한 지표죠. 거래량이 상승의 신호예요. 여러분께서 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말이죠. 이 모든 그 기술적 분석에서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무슨 뭐 데드 크로스고 골든 크로스고 무슨 뭐 상대 강도 지수고 뭐 stochastic이 어떠고 이게 다 필요 없는 것들이 전부 다 후행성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이 거래량이에요. 거래량은 거짓말을 못해요. 일단 거래량이 늘어나면은 이제 그 종목에 어떤 변화가 오는 타임이에요. 그러니까 자, 그런데 뭐 그 지금 그 뭐 데드 크로스가 나왔다. 그래서 뭐 또 다시 크게 하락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뭐 이거는 그야말로 뭘 모르는 소리예요. 자, 일단 보시죠. 이 데드 크로스가 나와서 이제 어쨌다는 얘긴지. 자, 이 그 저 리플이라는 회사가 이제 핀테크 대기업이죠. 이 핀테크 대기업 리플이 지금 여러 가지 뭐 국제적으로 세계적으로 엄청난 지금 상승 잠재력을 가지고 있죠. 왜 그러냐면 뭐 최근에 무슨 암호화폐 수탁 기업들 뭐 그런 기업들을 뭐 계속해서 인수하고 있고, 또 뭐 글로벌 진출 확대하고 있고, 송금 결제 라이선스 취득을 계속해서 이제 해나가고 있으면서 암호화폐 중에서는 지금 굉장한 적극성을 보여주면서 일을 하고 있어요. 전 세계 암호화폐 회사 중에서 이 리플만큼 이렇게 적극적으로 또 그리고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인지도를 쌓아가고 앞으로 상승 잠재력이 큰 종목도 없어요. 제가 보기엔 그래요. 자, 그런데 이제 리플의 이제 이런 성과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 리플의 가격이 그 리플의 그 향후 성장 잠재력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죠? 당연히 뭐 에스이씨와의 소송 때문에 그런 불안감이 이제 리플의 가격 상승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주식이든 코인이든 말이죠, 이 불확실성을 가장 싫어해요. 그러니까 나쁜 결론이 나오든 좋은 결론이 나오든 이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어떤 결론이 일단 나와야 거기서부터 뭐 가격이 오르든 내리든 종목이 제대로 움직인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이제 그 암호화폐 전문 매체 또 유투데이라는 곳이 있어요. 자, 이 유투데이에서 이 엑스알피의 기술적 차트에서 데드 크로스가 발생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또 그 모처럼 리플이 좀 오르는데 그 투자자들이 또 저 꿈과 희망을 <laughs> 가지고 있는데 어, 찬물을 끼얹는 듯한 그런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찬물을 끼얹으려고 해서 끼얹은 것이 아니라 뭐 데드 크로스가 이제 발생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돼요. 왜냐, 이 dead cross, golden cross 이런 것들은 말이죠, 전부 다 후행성 지표예요. 아까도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말씀드렸지만 이 시장의 모든 기술적 지표가 전부 다 후행성 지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이 데드 크로스가 발생해서 앞으로 리플이 다시금 또 크게 떨어질 수 있다라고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데드 크로스가 발생한 이유는 말이죠, 왜 발생을 했냐면 리플이 최근에 가격이 떨어지고 뭐 별로 오르지 못하고 뭐 이런 상황을 겪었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이 먼저 발생하고 나서 그것이 지표로 나타난 거예요. 데드 크로스로. 그렇기 때문에 무슨 뭐 데드 크로스가 발생해서 뭐, 뭐 위험하다 이런 얘기들이 이제 시장에서 또 증권이나 주식에서 나오는 건 정말 이거 어리석은 소리들이, 불행하게도 이런 말들이 이게 엉터리라는 것을 사람들이 깨닫지를 못해요. 전문가라는 사람들마저도 그게 뭔 말인가를 깨닫지를 못해가지고 뭐 데드 크로스가 어떻고 골든 크로스가 어떻고 그러고 있는 거야. 그들은 왜 깨닫지 못할까요? 충분한 투자의 경험을 쌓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런 걸 보는 통찰력이 없기 때문이야. 투자를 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뭐 이상 한 투자자들도, 그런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이런 기술적 지표가 주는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를 모른다고요. 제대로 깨닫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돈을 못 버는 거야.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제 그, 이게 뭐냐면 기술적 지표라는 것은 완전히 보조 지표고 보조 지표 중에 보조 지표예요. 그러니까 종목이 먼저 움직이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움직인 그 상황들로 인해서 발생한 그 현상이 바로 이제 그 지표예요. 데드 크로스. 아니, 어떤 상황이 발생했으면 당연히 현상이 나타나죠. 근데 후행성으로 나타난 그 현상을 놓고 그 현상이 나타났기 때문에 앞으로 또 뭐 이런다라고 말하는 것은 이게 본말이 전도된 그런 얘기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거 전혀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전부 다 엉터리 얘기들이에요. 어떤 종목의 상승과 하락의 메커니즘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 이 세상에 거의 없다고요. 그 종목의 상승과 하락의 메커니즘을 제가 여러분에게 정확히 지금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저의 오랜 투자의 경험으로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뭐 모르는 사람들은 말이죠. 지금 뭐 데드 크로스 발생했다니까 뭐 전문가라는 사람들마저도 무슨 뭐, 아, 뭐 위험하니까 조심해라 이따위 소리나 하고요. 또 뭐 그 얘기를 듣는 사람들은 더욱더 불안해해서 뭐 일반 투자자들은 잘 모르죠. 그래서 뭐 불안해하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데드 크로스가 말이죠. 지금 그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이제 이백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그렇게 이제 교차할 때 발생한다는 얘기죠. 아래로 내려가면서 교차할 때요. 그러니까 이것은 말이죠. 현재 단기 모멘텀이 장기 그 가격 추세보다 훨씬 낫다는 신호로 해석되죠. 그래서 향후에 잠재적인 매도를 암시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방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그렇게 이제 리플이 지지부진했기 때문에 그 데드 크로스라는 지표로 그것이 나타난 것이고, 그것을 보고 뭐 향후에 뭐 어쩌고 저쩌고 잠재적인 매도를 암시한다, 이거 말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서 만약에 리플이 여기서 확 치고 나가서 뭐 팔백 원, 구백 원, 천 원 올라가 보세요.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데드 크로스라는 얘기고 뭐고 싹 다 사라져 버려요. 그때는 또 이제 그 먼저 그 리플에게 발생한 그런 큰 상승들, 그것을 보고 또 무슨 뭐 지표가 어떻고 막 이런 게 나왔다 어쨌든 또 그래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 지표를 여러분께서는 믿으면 안 돼요. 기술적, 기술적 지표는 말이죠. 항상 종목의 상승 하락 그 현상을 뒤따라다니면서 어쩌고 저쩌고 하는 쓸데없는 얘기들이라고요. 그러니까 참고만 하세요. 뭐 아주 쓸데없다라고 말하면 안 되고 이 기술적 지표들은 그냥 참고만 하세요. 뭐 참고할 것도 별로 없어요. 그런 거 볼, 보면 볼수록 오히려 더 자충수에 빠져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이제 차트를 봐야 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요. 그냥 내 종목이 현재 어느 위치에 있는지 뭐 일봉, 주봉, 월봉으로 보면 자신의 종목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알 수가 있죠. 뭐 차트상으로 볼 때 높은 위치에 있는지 낮은 위치에 있는지 그것을 보면서 장기적으로 앞으로 이 종목이 어떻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는 지표가 될 수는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장기적으로 뭐 일봉, 주봉, 월봉을 보면 리플이 상당히 지금 낮은 가격대에 있고 낮은 가격대에 있으니까 과거에 뭐 리플이 어떤 큰 고점까지도 갔었기 때문에 나는 지금 또는 뭐 새로운 뭐 투자자들은 이쯤에서 이제 들어가도 앞으로 이제 상승 여력이 클 수 있다 하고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지표는 된다는 얘기예요. 기술적 지표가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으로만 봐야지 뭐 쓰잘데기 없는 무슨 뭐 데드 크로스니 골든 크로스니 무슨 뭐 일목균형표니 stochastic이니 상대 강도지수니 전부 다 리플의 그 가격 상승과 하락이 벌어진 그 상황을 보고 뒤이어서 그 상황에 따라서 나타나는 그 현상을 보고 뒤이어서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예요. 이게 아주 웃긴 거예요. 본말이 전도된 얘기라고요. 이 기술적 지표라는 게요. 그러니까 이제 리플은 말이죠. 지금 그 가격이 이제 상승을 할 듯 말 듯 지금 그러고 있어요. 뭐 다른 종목들 다 오를 때 이제 그 리플은 잘 못 올랐죠. 못 올랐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조금 오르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과연 이제 리플에 어떤 놀라운 상승이 일어나느냐, 그러니까 속칭 개난리가 날 수 있느냐, 뭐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투자의 미래는 뭐 단기적인 미래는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무슨 뭐 데드 크로스니 어쩌니 뭐 이런 논리에 의해서 이제 리플이 다른 종목은 다 잘 가는데 리플만 뭐 안 좋은 방향으로 간다든지 그런 걱정을 너무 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오히려 리플은 앞으로 이제 그동안 오르지 못했던 부분까지 이제 다 벌충하면서 뭐 다른 종목들보다 훨씬 더 큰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저의 관점이에요. 자, 그러니까 참고하세요, 여러분. 리플은 앞으로 이제 여러분께서 한 번도 못 봤던 그런 가격을 향해서 줄기차게 이제 나아갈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부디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앞으로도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